오늘 진행할 거는 겨울이 찾아온 파넬리 맵인데요. 지금 겨울은 아니긴 한데 여름은 아니에요. 봄이에요. 이게 어떤 맵이냐 하면은 맵 곳곳에 선물이 널려있는데 선물 주워가지고 맵 중앙에 있는 산타한테 갖다주면 포인트가 쌓이는데 최종적으로 포인트가 가장 많은 사람이 우승하는 그런 맵입니다. 근데 이제 방해를 할 수가 있어요. 선물을 모아서 가져가는 사람은 이제 선물을 들고 있기 때문에 사람이 무거워진단 말이죠. 이때 다른 사람한테 타격을 받는다? 그러면 뭐 들고 있는 선물을 잃어버립니다.
이거 추가 설명 하나 더 있어야 돼요.
뭐야?
산타 죽었어요.
너무해요. 자, 이제부터 맵 곳곳에 있는 선물을 찾아서 여기 있는 산타 할아버지한테 갖다 주면 됩니다.
아, 나 이거
1 삑!
야!
선물을 평타로 때려가지고 들고 있으면 돼요. 중앙에 산타 할아버지한테 가져다 주면 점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오, 렉이 좀 걸리네요.
동물 상자 어디?
오, 선물 가져다 줬어 이미. 야, 선물 있냐? 야, 선물 있냐? 야, 선물 있냐? 야, 선물 있냐? 야, 이 선물 있냐? <laughs>
아니요. 어떻게 생긴지도 몰라요.
바바바바바바바바. 이분이 지나갔대요.
벌써 2분이 지났어?
아!
히히 재밌다.
나도 재밌어질래. <laughs>
히히 재밌다.
야, 나도 재미 좀 보자.
눈앞에 사람이 보인다.
아이, 도도, 응, 기절.
아! 삐졌어.
이거 2등도 나오나? 나 3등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일단 우리 절대 아니야.
아니야? 아, 누가 엄청 많이 했어? 그럼 미안.
우리끼리 다 같이 싸울 거 있을 때 시청자분들 개많이 했음. 그럼 그냥 뒤져.
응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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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했어.
키버 타임.
뭐야, 1분 남았어! 나만 선물이 안 보여? <laughs>
맛없는 거 먹이지 마세요.
여기 PVP야.
너 선물 있지? 너 선물 있지?
그냥 여기 PVP야.
너 선물 있지? 너 선물 있지? 너 선물 있지? 너 선물 있지? 아, 과연 1등이
방금 왔잖아.
난 1등은?
누굴까? 아, 나 3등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과연?
아마 테드 여친이 아닐까.
오!
아, 이게?
내가?
왜?
뭔? 어떻게 하는 건지 알겠죠? 다들?
<laughs>
자, 한 판 더 해봅시다.
아, 한 판만 더 하는 거죠?
뭘로? 아, 이 새끼야, 나와!
때리고 다니는 것도 재밌더라고요.
나도 때리고 다닐 거야. 난 한 번 우승했으니까 나는 이제 미련 없어. 나 방해하는 사람, 나 방해하는 사람 방해한다.
네, 우승했으니까 상관없어.
나 방해하는 사람 방해한다. 나도 구해야 될 거. 율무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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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율무님.
율무님, 쌍님, 쌍님, 쌍님. 아,
1등, 1등, 1등.
아!
여기구나. 여기가 놀이터구나.
도망간다!
여기가 놀이터구나.
안 돼!
율무필, 율무필, 율무필.
아,
안 돼! 안 돼!
저는 먼저 그거 먼저 방해 당해서 하는 거예요.
오, 뭐야! 피버타임 뭐야! 오오오오!
아, 미친 햄스터.
빨리 잠깐만, 잠깐만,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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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
햄스터 저리가.
넣었죠?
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! 4, 3, 2,
아,
해요.
1!
아, 넣었어.
아, 마지막 하나 넣었다. 됐어, 됐어.
아, 미친 햄스터.
아, 한 명이 인생에 망쳐놨다. 역시 나야.
미친 햄스터.
3등, 2, 3, 2, 3등?
아, 왜 또 1등이야?
어? 왜 이렇게 못하세요?
아, 다들 못하시네요. 아,
방장 사기매!
이번 판 한번 밤으로 해볼까요?
밤 좋죠.
어, 해봐요.
밤으로 해봅시다. 갑시다. 뭔가 좀 어두운데?
방장 마커 김엠치.
오, 밤이다.
오, 밤이 훨씬 예쁜데?
오케이.
아이씨.
이 사람들 시작하자마자 때릴라요!
어,
야, 나 마우스 감도 왜 이렇게 높아? 내 감도.
도망가, 이제.
아, 한 바퀴, 두
이 사람, 이 사람, 이 사람, 이 사람.
아, 아, 아,
바퀴, 아!
도일성 놓치면 안 된다고 게임 DC.
아, 어, 더라고요.
어, 어, 아, 이번 판 방해한다.
동네 한 바퀴.
이번 판 1등.
햄찌 인데? 아,
나 도일성 괴롭히는 게 목표야.
난 햄찌 이긴 게 뭐야?
서로 목표를 이루고 있네.
네.
맞네. 서로 자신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네.
상부상조네.
근데 도일성 그 목표를 깨도 목표를 깬 기분이 아니지 않을까?
1등에서 상관없어요.
임진님 말고.
1등 두 번이나 했어요. 히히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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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히히.
빨리 선물이나 모으란 말이야.
미끼들아,
방장 맛없대.
일로와. 일로와.
미끼들아.
일로와.
아, 1등 두 번 했다고 억까는 건 너무하잖아.
일로와.
아, 콘텐츠가 이게 아니잖아.
일성님 어디 계세요?
너무 무서워요.
아, 진짜 목표 바꾼다. 저는요, 도일성 봤어요?
아니요, 못 봤어요. 한번 찾아볼게요.
이 게임이 이상해졌어요.
근데 여기 있다 보면 오지 않을까요? 과연 이번 판 1등은?
네.
아, 1등 절대 못해, 이번 판.
아, 이번 판 꼴등은 누구일까요?
<laughs> 이번 판 1등 절대 못해.
이번 판 꼴등은 누구일까요?
아, 이번 판 꼴등 누구일까요?
1등 절대 못해.
너무 궁금하다, 이거.
아이씨. 아,
아, 실수의 피해자네, 이거.
뭐야. 아, 괴롭히면 안 당한 사람이 1등 했잖아. <laughs> 야, 나 그래도 10개는
오, 8점.
오, 0점 대박.
넣었다.
나 쩐다.
나 10개는 넣었다.
아, 율무님 초반부터 방해했으면 15점은 아니고 5점이었을 텐데, 이거.
아, 저 꽤 잘했어요.
난 처음부터 방해당했어.